아동주일학교 친구들의 여름나기. 친구들아, 오랜만이야. 불가능이 없는 믿음이라는 주제 아래 열린 여름 성경학교. 그 현장으로 지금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불가능이 없는 믿음! 여름 성경학교 기대해요. 시작!
시원한 바람이 부는 토요일 아침. 이곳은 사탱 예배실인데요. 어디선가 아이들의 목소리가 들려오는 것 같지 않으세요? 엄마 손을 잡고, 아빠 손을 잡고, 하나둘씩 등장한 아이들의 모습이 보입니다. 카메라를 보며 손인사도 하고, 오랜만에 만난 친구와 행복하게 대화도 나누는데요. 아동주일학교 친구들이 3년 만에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손목에 체온계를 대며 열 체크를 한 후 손소독제도 꼼꼼하게 바릅니다. 코로나19 대비를 위한 만반의 준비 완료!
어디 왔어요?
여름 성경학교 참여하러 왔어요. 친구들 만나서 좋을 것 같아요. 친구들이랑 만나서 같이 놀았으면 좋겠어요.
오늘 와서 제일 기대되는 게 뭐예요?
마지막에 있는 Happy Praise요.
거기서 뭐 하는 거죠?
거기서 찬양하고 율동하는 거예요.
그게 제일 기대가 돼요?
네.
대전에서 왔어요. 여름 성경학교 화이팅! 청주에서 왔어요. 여름 성경학교 기대해요.
알록달록 풍선 장식들과 여름 성경학교를 알리는 플랜카드로 꾸며진 이곳. 선생님과 함께 예능부 친구들과 함께 신나게 율동을 하며 교육받을 준비를 하는데요.
3년 만에 본 친구들이라 어색할 법도 하지만 어느샌가 열심히 율동을 따라하고 있는 우리 아동주일학교 친구들. 어려워 보이는 율동도 곧잘 따라하는 것을 보니 그동안 온라인 공과에 열심히 참여한 것 같습니다. 임유빈 아동의 사회로 시작된 교육. 대표 기도는 신하엘 아동이, 성경 봉독은 송예서 아동이 해주었습니다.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예능부 친구들의 신나고 힘찬 워십이 돋보이는 특송 만민. 예능부 친구들은 온라인 화상 프로그램인 줌으로 만나 이날 있을 여름 성경학교를 위해 열심히 연습했다는데요. 마스크를 낀 상태라 숨도 차고 쉽지 않았을 테지만 예쁜 눈웃음과 힘찬 동작으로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 돌렸습니다. 멋지게 특송을 준비한 모습에 큰 박수와 환호가 터져나왔습니다.
할렐루야로 힘차게 맞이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로 맞이한 강사 이미영 목사님.
하시며 믿음을 심어주셨습니다. 그제야 아비는
강사님께서는 아동주일학교 친구들에게 영적인 믿음과 육적인 믿음에 대해 말씀을 전해주셨는데,
아니요. 목사님이 예수님께 마음에 믿어
귀신 들린 아들을 고침받기 위해 예수님께 나아온 아버지의 예화를 통해 눈에 보이는 것만 믿는 육적인 믿음과 눈에 보이지 않아도 믿는 영적인 믿음의 차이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주셨습니다.
아버지, 나 세상에 꼭 가야
이날 여름 성경학교는 온라인 화상 프로그램인 줌과 GCN 유튜브 채널을 통해 전국 지교회와 지성전 아동들에게도 생중계됐습니다.
어린이들도 이번 여름 성경학교를 통해서 영적인 믿음으로 나오셔서 마음의 소원 응답 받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응답을 받기 위해 불가능이 없는 영적인 믿음이 되기 위해서는 첫 번째, 입술로 긍정적인 고백을 해야 합니다. 두 번째, 마음에 믿어지는 영적인 믿음을 소유해야 합니다. 불가능이 없는 믿음은 마지막 세 번째, 응답 받을 때까지 부르짖어 기도해야 합니다.
오늘 친구들이랑 맨날 TV로 보다가 오늘 같이 만나니까 엄청 재밌었어요.
오늘 긍정적인 가영이가 된 것 같아서 너무 좋고요. 이미영 목사님에게 감사하다고 전해주고 싶어요.
이미영 목사님 말씀 덕분에 제 자신을 돌아보고 앞으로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할지 이렇게 방향을 잡게 됐어요.
아이들의 뜨거운 사랑을 받으며 등장하시는 분. 바로 기도의 어머니 만민기도원 이복림 원장님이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은 나를 너무 사랑하세요. 한마디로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사랑을 가져야 됩니다.
원장님께서는 아동주일학교 어린이들이 주님을 닮은 하얀 마음을 이루기 위해 집에서나 학교에서나 열심히 노력해 나가야 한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원장님과 함께하는 성령 충만 기도회. 힘차게 박수도 치고 가까이서 원장님도 배웠는데요. 크게 손뼉을 치며 원장님과 함께 더 충만하게 웃으며 찬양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원장님께서는 권능의 손수건으로 일일이 손을 얹어 아동들에게 간절히 기도해 주셨습니다. 이 시간을 통해 아이들의 마음에 성령 충만함과 뜨거움을 느끼는 시간이 됐습니다.
아버지 사랑해요.
원장님 사랑합니다. 뿅뿅.
아버지 하나님은 나를 너무 사랑하세요.
네, 작년에는 다 같이 기도를 못했었는데 올해 이렇게 다 같이 크게 기도를 하다 보니까 기도도 더 잘 된 것 같고 성령 충만함이 임해서 기도를 더 잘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인상이 깊었어요.
친구들 봤을 때 되게 반가웠고 원장님 보니까 되게 설레고 충만했었어요. 앞으로도 더 충만하고 새 예루살렘을 향해 달려나가는 어린이가 되고 싶어요.
계속 앉아있어서 허리하고 아팠는데 기도 듣자마자 나았어요. 허리 괜찮아졌어요. 이거 원장님 감사합니다.
원장님, 오늘 여름 성경학교 충만하게 이끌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동주일학교 친구들이 기다렸던 시간. 예능위원회 서승원 집사님과 함께하는 Happy Praise 시간인데요. 아이들의 손에 무언가가 내려앉았는데요. 바로 잠자리였습니다. 잠자리 찬양으로 신나게 율동을 하며 마스크를 꼈지만 아동들의 얼굴에는 반짝반짝 빛이 가득해 보입니다.
자, 자기 자리 찾아서
친구들과 함께라면 아무리 뛰어도 절대 지치지 않는 엄청난 체력을 자랑하는 아동주일학교 친구들.
나가자 만민, 나가자 만민, 만민.
예쁜 음표 스티커를 붙이고 힘차게 만민 만민 주님을 찬양합니다.
다시 한번 Jesus, Jesus, Jesus.
주님을 향한 아이들의 뜨거운 열정이 성전 가득 차올랐습니다.
서승현 집사님과 함께한 Happy Praise가 가장 인상에 남습니다. 그 잠자리 할 때 서승현 집사님께서 제 손에 잠자리를 올려주셔서 그게 가장 인상 깊어서.
지어주셨습니다. 바로 만민이지요.
여름 성경학교에서는 선교회별 랜선 행사도 함께 진행됐는데요.
여기서 만민이란 모든 백성, 모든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사랑하는 아동주일학교 어린이 여러분,
여름성학교를 통해 불가능이 없는 믿음으로 멋진 친구들이 되세요.
유치부, 유년부, 초등부 각 선교회별 행사들로 다양하고 재밌게 진행된 온라인 행사들.
우리 송이와 미니의 사랑 고백에 우리 주님이 답장을 보내주셨어요. 저기 하늘에 무지개를 봐요.
재밌는 인형극도 보고 선생님과 함께 즐거운 율동 시간도 가졌습니다.
신나게 율동하며 찬양해요.
반짝반짝 놀놀 예쁜 잠자리.
오늘 말씀 퀴즈는 어떤 건가요?
선생님들과 함께 성경 말씀 퀴즈도 풀고
OX 퀴즈 7문제.
감을 짜주세요.
또 시원한 여름을 표현해보는 만들기 체험도 했습니다.
함께 가요 새예루살렘.
와, 함께 가요 새예루살렘. 우리 친구들 다 만든 작품을 사진을
우리 아동들이 보내준 작품 함께 감상해 보실까요?
특히 초등부 친구들에게는 김진홍 장로님의 대중문화 똑똑하고 바르게 이해하기 시간이 있었는데요.
이것을 여러분 안다면 사단을 사랑한다는 표현을 여러분 하고 싶으세요?
장로님께서는 가요, 게임, 만화 등 대중문화를 통해 원수마귀 사단이 어떻게 조용히 우리들을 미혹해오는지, 그리고 어떻게 깨어 있어야 하는지 다양한 사례를 통해 설명해 주셨습니다.
전혀 아니죠. 근데 이걸 몰랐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도 모르게 사랑하는 거예요. 사단을 공격하는 행위를 내가 하고 있는 거라는 거죠. 너무 조심해야 되겠죠. 자, 그래서 이제 이러한 요즘 믿음이 나온
이 밖에 오프라인으로도 선교회 행사가 있었는데요. 말씀 충만, 재미 듬뿍, 선물도 가득했던 시간. 초등부 친구들은 잠자리 팀과 무지개 팀으로 나뉘어 열심히 퀴즈를 풀며 선의의 경쟁을 펼쳐보는데요. 그동안 아동주일학교 친구들이 온라인 공과를 통해 배운 말씀의 실력을 테스트하는 시간입니다. 우리 무지개팀, 어딘가 실수를 한 것 같죠? 친구들과 머리를 맞대고 선생님의 도움 없이도 스스로 척척. 특히 잠자리팀의 공과 실력이 매우 독보적이었는데요. 준비된 푸짐하고 다양한 선물들로 더욱 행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2022 여름 성경학교. 우리 아동주일학교 친구들이 아버지 하나님, 주님, 성령님의 사랑을 교육을 통해, 기도를 통해, 찬양을 통해 더욱 느꼈을 텐데요. 사랑스러운 아동주일학교 친구들이 있기에 우리 만민의 미래는 더욱 밝습니다.
오늘 못 봤던 친구들, 오래전에 봤던 친구들도 되게 오랜만에 만나서 즐거웠어요.
예, 원래는 TV를 보면서 했었는데 오랜만에 친구들이랑 모여서 하니까 더 재미있었어요. 친구들 행복했어.